신용도가 낮다면 이걸로 해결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입니다. 본 상품은 정책서민금융상품을 이용했던 저신용 저소득자가 부채 또는 신용도 개선을 통해 은행권에 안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징검다리 성격의 상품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북은행 햇살론뱅크는 정부가 지원하는 대출 상품으로 부채와 신용 개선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제공되는 대출입니다. 이 대출 상품은 다른 일반 대출 상품에 비해 승인 가능성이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대출이 필요한 경우 전북은행 햇살론뱅크를 고려해 보실 것을 권장합니다. 대출 한도는 최소 오백만 원에서 최대 이천만 원까지 지원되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한시적으로 최대 이천오백만 원까지 대출 가능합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는 금융당국 정책에 따라 대출 한도가 변경될 수 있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북은행 햇살론뱅크의 자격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직요건, 급여소득자 재직기간 삼 개월 이상, 사업소득자 사업영위기간 삼 개월 이상, 연금소득자 연금 수령 일 회 이상. 소득요건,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이하 본인의 신용점수와 상관없이 신청 가능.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초과부터 사천오백만 원 이하, 본인의 신용점수가 하위 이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만 신청 가능. 연소득 사천오백만 원 초과하는 경우 본인의 신용점수와 상관없이 신청 불가. 신용요건, 전북은행 자체 신용등급평가로 칠 등급 이상인 고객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서민금융진흥원 신용보증서 발급이 가능한 고객이어야 하며 완화된 기준에 대한 자세한 안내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대출금리는 기준금리, 가산금리, 서민금융진흥원 보증료율을 합산하여 결정됩니다. 대출금리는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주기로 변동되는 변동금리로 설정되어 있으며 낮은 보증료를 받을 수 있는 우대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사회적 배려 대상자 보증료 연 일 점 영 퍼센트 인하. 이. 서민금융진흥원 금융, 교육 또는 신용부채, 컨설팅 이수자 보증료 연 영 점 일 퍼센트 인하. 상환 방법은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을 사용하며 대출 기간은 삼 년 또는 오 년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치 기간은 최대 일 년까지 가능하며 이 기간 동안에는 원금을 상환하지 않고 이자만 납부하면 됩니다. 또한 중도 상환 수수료는 면제되므로 언제든지 원하는 때에 대출 원금을 상환할 수 있습니다. 대출 신청 시에 필요한 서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북은행 햇살론뱅크를 신청하는 방법은 가까운 전북은행 영업점을 방문하시거나 전북은행 모바일 앱을 통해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만일 전북은행 햇살론뱅크 대출 승인이 되지 않을 경우 대안대출 추천 상품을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북은행 햇살론뱅크는 자격 조건을 충족한다면 승인율이 높아 대출을 받기에 좋은 대출 상품입니다.
그러나 자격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나 추가 대출이 필요한 경우 서민금융진흥원 맞춤 대출 서비스를 통해 다양한 정부 지원 대출 상품을 찾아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자세한 내용과 신청하러 가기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다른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